예, 저 앞동에 지금 상가 라인이에요. 상가 라인 보시면은 이렇게 앞으로 이제 상가가 예, 들어올 자리. 상가 비율이 좀 두산 오션시티가 좀 작기 때문에 어, 상가 이제 분양받거나 여기 어, 임대문의 예, 환영합니다. 자, 여기 지금 문주, 이제 문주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예, 보시면은 지금 문주, 정문에 있는 문주예요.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크게 지금 음, 되어 있네요. 와, 엄청 커요. 자, 지금 이쪽 길 쪽으로도 지금 정비가 되고 있어요. 도로 옆으로. 이렇게 오션시티 이렇게 상가가 정문 앞쪽으로랑 정문 요거 약간 옆에 여기가 상가 있고요. 좀 올라가 볼게요. 페인트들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오, 대단지라 그런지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네요. 느낌이 진짜 신축에 음, 신축 신축하는 이유가 있나 봐요. 자, 커튼 얼룩도 보이고요. 지금 소나무도 이렇게 조경 예, 심어져 있네요. 나무들도 와, 여기도 지금 나무 다 심어져 있네요. 경비실도 보이고. 이렇게. 지금 여기가 이제 신현초 앞동인데 보세요. 여기 신현초 앞동은 지금 저층인데도 이렇게 피로티처럼 여기가 지금 지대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평탄화 작업이 되어 있어서 저층이 저층이 아니네요. 이쪽도 그렇고 끝에 두 동 이렇게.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게 오션시티일 것 같지만 대연 디아이엘 임대동이에요. 이쪽 동은 이렇게 이렇게 정말 길 하나 차이로 이렇게 대연동, 여기 디아이엘 뒷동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대연 디아이엘의 또 장점은 뒷동은 또 조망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